안녕하세요. 나도한국어 언양혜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이유를 말하면서 거절하는 방법과 대안을 제시하면서 거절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마지막으로 이번 시간에는 직접적인 거절 표현을 피하면서 간접적으로 거절의 의사를 전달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수업 가기 싫다. 나도 집에 가고 싶어. 아, 언니 주말에 뭐 해?
주말에? 왜?
나 원양이랑 같이 그림 그리는 카페 가기로 했는데 같이 갈래?
아, 나 그림 못 그려. <laughs> 시간 되면 갈게.
아, 알겠어.
은미 씨는 아주 간접적으로 도윤 씨의 제안을 거절했어요. 이렇게 한국에서는 거절의 표현을 직접적으로 하지 않고 돌려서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먼저 은미 씨는 나 그림 잘 못 그려 라는 겸손의 표현을 사용했어요. 그림을 잘 못 그리니 그림 그리는 카페에 별로 가고 싶지 않다는 뜻이겠죠? 또 은미 씨는 시간 되면 갈게 라고 말했는데 사실 이 말은 그냥 안 간다는 뜻으로 받아들여도 괜찮아요. 그런데 외국인 학습자들의 경우에는 이런 표현을 들으면 아, 시간 되면 온다는 뜻이구나 라고 종종 오해하기도 해요. 하지만 한국에서 시간이 되면 간다고 말하는 것은 가지 않겠다는 말을 직접 하는 것을 피하면서 간접적으로 거절한 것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 지금까지 배운 것처럼 한국인들은 직접적으로 거절하는 것이 상대방의 체면을 손상시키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절의 표현을 돌려서 말하는 경우가 많답니다. 그럼 오늘 배운 표현을 가지고 연습해 볼까요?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친구가 함께 동창회에 가자고 했는데 나는 가고 싶지 않다.
이번 주 일요일에 고등학교 동창회 있다는데 같이 갈래?
오늘은 겸손이나 회피의 표현을 사용해서 거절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이런 표현들은 상대방이 이해하기 조금 더 어려울 수는 있지만 한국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배운 표현들을 실제 상황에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조금 더 한국인처럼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부터는 한국어로 상대방의 말에 동의하지 않을 때 어떻게 말할 수 있을지 알아볼게요. 모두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